결국 대략 1시간 만에 원장님을 만났어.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. 도착을 했는데 원장님이 안경을 쓰고 계신 거야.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그런 거야. 류은유님, 의사가 안경을 왜 끼고 있을까요? 나 분명히 내가 렌즈를 사놨다고 생각을 했는데 렌즈가 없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집톡으로 해야겠다 이러면서 지금 그렇게 켰거든요. 그러면 안경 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얘기하잖아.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 안경 낀 거를 여러분들이 제가 방송에서 안 보여주는 이유가 있어요. 이제 얼굴이 이렇게 있잖아. 나 시력이 마이너스 8.0, 뭘 마이너스 8.5 이러거든? 그래서 안경을 이렇게 있잖아. 안경이 이렇게 만약에 있어. 그러면 안경을 옆에서 이렇게 볼 수 있을 거 아니야. 이렇게 안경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진짜 엄청 두꺼워. <laughs> 그래서 내 안경을 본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는 거야. 아니 이거 안경 옆에 이게 왜 이렇게 두꺼워? 이러면서 엄청 놀래요. 근데 놀라운 사실, 이거 3번 압축한 거야. <laughs> 그거 알아? 이거 3번 압축했다? <laughs> 그렇게 얘기하면 사람들이 깜짝 놀래거든요. 그래서 안경을 이렇게 끼면 안경 벗었을 때랑 안경 썼을 때랑 눈 크기가 진짜 반 이상 차이 나요. 반 이상. 뭐 안경을 벗었을 때는 이만했던 이런 식의 눈이 이런 식이 된다 그래야 되나? <laughs> 이게 실제 내 원래 이제 안경 벗었을 때 눈, <laughs> 안경 썼을 때 눈. 그래서 거의 안경이 반 이상 줄여져요. 그래가지고 내가 방송에서 무조건 렌즈 끼는 거 아니면 안 끼거든? 그랬더니 관종님이 옆에서 렌즈를 매번 방송 킬 때마다 낄 거면 그러면 그냥 라식을 해! 이러는 거야. 근데 여러분, 제가 라식이나 라섹을 안 해봤겠어? 생각을 안 해봤겠어요? 뭐 요즘에는 막 스마일 라식을 하면 뭐 30분이면 라식이 끝난다는 거야. 아, 저런 게 있구나 요즘에는 이러면서 그럼 나도 가서 해봐야겠다 이러면서 이제 강남에 엄청 유명한 데를 예약을 했어요. 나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상담 거기서 그 눈 검사를 해야 된다는 거야. 뭐 안압 검사부터 시작해가지고 색맹이나 뭐 이런 것들, 각막의 두께도 보고 다 해서 결국 대략 1시간 만에 원장님을 만났어. 저 라식하러 왔어요. 그러면 안 해줄 것 같으니까. 아, 저 안경이 너무 무거워서 여기 <laughs> 여기가 눌려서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라식하려고요. 이러면서 얘기를 했어. 이게 약간 동정심 유발하면서 안 된다고 하지 않게끔 하려고 갔다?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. 도착을 했는데 원장님이 안경을 쓰고 계신 거야. 그러면서 나한테 하는 말이 그런 거야. 류은유님, 의사가 안경을 왜 끼고 있을까요? 분명히 의사도 안경이 불편할 수 있는데 안경을 끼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? 아, 글쎄요? 이랬어. 제 딸내미, 아들내미들도 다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. 정말 불편하신가요? 지금 보니까 안구에 건조 그런 것도 아무것도 없으시고 안압도 정상이고 눈이 너무 정상인데 굳이 본인의 안경을 벗고 싶다는 욕구 하나로 <laughs> 라식을 하는 게 맞냐고 얘기를 하시는 거야. 그래서 지금 라식 라섹을 안 하고 있긴 하거든요. 여러분들 알 거야. 렌즈도 되게 종류가 다양한 거 알죠? 저는 하드렌즈를 정말 못 끼겠더라고요. 요즘에 하드렌즈 끼는 사람이 있을까 싶기는 한데 이걸 끼다가 내가 현타가 온 거야. 아, 이거 관리하기 개 힘든데. <laughs> 뭐 사람들 만나러 나가기는 하지만 지금 현재 방송하는 방송인이잖아요. 어떤 분들은 1, 2년에 한 번씩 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대부분 저는 한 2, 3년에 한 번씩 렌즈를 이렇게 사는데 아, 뭔가 씻기는 것도 귀찮고 내가 밖에 나가지도 않고 맨날 막 시청자들이랑 소통하면서 방송하는 그거밖에 안 하고 밖에 나갈 일이 별로 없는 거야. 그렇다 보니까 한 달에 하나씩 사서 하자 이러면서 그걸로 바꿨는데 한 달에 껴봤자 한 3번에서 많으면 5번인 거야. 굳이 이 돈 주고 이걸 사야 되나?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아, 그러면 1 위크. 일주에 하나 끼는 이 렌즈를 껴서 한 2, 3일 껴야겠다. 그렇게 해서 일주 렌즈를 샀어. 근데 일주 렌즈를 샀는데 내가 말했잖아. 한 달에 3, 4번 나가는데 일주일에 몇 번 쓰겠어요. 그래서 이걸 그냥 두기에는 또 찝찝해. 어쩌지? 하다가 <laughs> 결국 데일리로 바꿨어. 거기 갔는데 선생님한테 내가 아, 저 혹시 한 달에 렌즈를 몇 번이나 끼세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야. 그 렌즈 샵에 갔는데 일주일에 한 번에서 많으면 2번? 이러니까 그냥 그럴 거면 데일리 쓰시죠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때 데일리 렌즈를 결국 사게 된 거야. 근데 데일리 렌즈 신세계야 진짜. 밖에 나가지도 잘 않으니까 그냥 쟁여놨다가 그때 필요할 때 한번 쓰고 그리고 버려. 그날 당일날 이제 다 쓰고 눈에서 딱 빼자마자 버리고. 이게 너무 편한 거야. 그래서 지금 현재 데일리 렌즈를 끼고 있다? 근데 아무 렌즈샵에 가면 내 도수가 있는 게 아니라서 <laughs> 전화하고 가야 돼. 렌즈가 없을 수도 있어. 이 정도 도수가 되게 찾기가 힘들거든. 그래서 내가 오늘도 특별 방송 하기 전에 헐! 나 렌즈 떨어졌어! 라고 알고 낮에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하는 말이 고객님 오늘 그 도수에 맞는 렌즈가 없어요. <laughs> 도수에 맞는 렌즈 설 지나고 들어올 것 같은데요? 그래서 큰일 났어. 지금 설날 동안에 어르신들 만나뵈는데 눈 요만해져가지고 안경 끼고 만나게 생겼어. <laughs> 관종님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둘 다 안경을 끼다 보니까 여러분 그거 알아? 잘 때 침대에 둘이 눕잖아. 양옆에 이게 이렇게 있거든? 둘이 여기다가 자 이제 자자 하는 순간 안경 내려놓는 소리 알아? <laughs> 누워가지고 자 이제 우리 자자 이러면 안경 이렇게 내려놓는 소리 있어. <laughs> 잘 둘이 거의 비슷하게 안경 내려놓는 소리 들리거든? 맞아. 그리고 이거 안경이 진짜 애매한 게 이거 이런 식으로 핸드폰을 놓는 거치대를 제 쪽에는 이렇게 놨어요. 그렇다 보니까 영상을 보다가 잠들어. 그럼 그때 관종님이 옆에서 아, 얘 또 보다 잠들었네. 안경 빼준단 말이야? 다음날에 일어났는데 난 내가 안경을 원래 두던 자리에 둬야 되는데 그 자리에 없어. 그럼 안경을 찾는 거야. 그럼 관종님한테 관종님 내 안경 어디다 뒀어? <laughs> 못 찾아. 게다가 내가 아까 말했잖아. 나 마이너스 8.0에서 마이너스 8.5란 말이야. 아, 못 찾아. <laughs> 안경 없으면 못 찾는단 말이야. 게다가 제가 거실은 관종님이랑 쇼부를 봐가지고 좀 화이트 톤으로 했어요. 화이트 톤으로 해놓으면 뭐 소파에다가 놓든 뭐 어디다 놓든 그래도 색깔로 대충 구분이 가능한데 관종님이 나 침실은 무조건 검은색으로 할 거야. 내가 원하는 색 남색이랑 이런 어두운 색으로 할 거야. 이래가지고 진짜 온 방이 까맣거든? 침대 헤드 이런 데다가 혹시라도 관종님이 이런 데다 올려놓잖아? 그럼 나 못 찾아. <laughs> 색깔 구분이 안 돼서 도대체 어디다 둔 거야? 이러면서 <laughs> 헤드 위에다 올려놨다 뒤로 넘어가면 대참사라고? 와, 나 진짜 옛날에 그런 적 있어. 침대가 이렇게 있으면 여러분 이게 침대가 이렇게 있잖아? 분명히 여기다 올려놨대 관종님이. 내 안경을 여기다 올려놨대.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야. 바닥에 막 밑에도 막 다 뒤지고 막 옆에도 다 뒤지고 다 뒤졌는데 없는 거야. 막 옆에 이제 선반 위에다도 찾아보고 혹시나 이 뒤로 넘어갔나 찾아보고 아무 데도 없는 거야. 어디서 찾았는 줄 알아? <laughs> 여기서 찾았어. 이게 앞으로 내려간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침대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사이에 껴있는 거야, 안경이. 씨. 저거를 진짜 거의 30분에서 1시간 동안 찾는데 아, 안경 없어지면 진짜 너무 <laughs> 지옥이란 말이야. 보조 안경 구비하냐고요? 아, 보조 안경? 솔직히 보조 안경을 따로 사거나 그러진 않고 안경 하다가 도저히 못 찾겠어. 이러면 이제 옛날에 구석에다 처박아놨던 나의 과거의 안경을 꺼내. <laughs> 그럼 그 과거의 안경을 일단 일시적인 눈으로 사용해서 내 원래 안경을 찾는 거지. <laughs> 보조 안경이 아니야. 임시 눈을 일단 붙이는 거야. 내 머리에 <laughs> 눈에다가 옛날 눈 이거 붙여가지고 안경 찾는 거지. 나의 진짜 눈은 어디로 갔는가 이러면서. 진짜 이거 안경 안 쓴 사람들 여러분들 진짜 축복받은 거예요. 난 진짜 개부러워. 눈 좋은 사람들이 이렇게 부러울 수가 없어 나는 진짜. 여러분 축복받은 거예요 진짜로. 눈 좋으신 분들 진짜 축복받은 겁니다.